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9월 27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감사의 영성은 감사의 뿌리 겸손입니다. 감사의 뿌리 겸손입니다. 감사의 뿌리는 겸손입니다. 겸손한 사람, 즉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사람만이 지금 자신이 누리고 있는 많은 감사의 제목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 하나님이 나에게 더하신 특별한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지금 내가 누리는 은혜를 나의 공로와 노력으로 인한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작은 자라고 스스로 여기는 사람은 지금 내가 누리는 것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값지고 소중한 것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일상 속에 주어진 작은 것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은 한 부족의 족장이었고 한 큰 집안의 가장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소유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창세기 18장 27절에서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가 되었는지 아브라함은 스스로 알고 있었기에 자기 자신을 향해 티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겸손한 믿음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얻었을 때에 온전히 감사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당연하다고 여길 수 있는 한 명의 아이의 소중함과 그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 일상이 주는 감사의 의미를 아브라함은 온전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감사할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누리는 행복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며 감사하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지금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로 인해 감사하며 내가 먹고 누리는 일상의 작은 것들을 통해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자를 축복하시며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자에게 더 큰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 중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며 도우심임을 고백합니다. 내 일상 속에서 누리는 작은 것들을 통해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한없이 낮고 작은 자 된 우리를 축복하시며 우리 일상 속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깊은 감사의 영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의 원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